귀매가 되는데 이것도 역시 저기 시집갈 귀자죠. 매는 이제 누이, 누이라는 뜻이에요. 풍산점괘는 점차 점차 나무가 커나가듯이 진전을 시킨 거고, 뇌택귀매괘는 태는 이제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진괘는 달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속력이 붙어요. 둘이 그냥 속력이 붙어가지고 그냥 샥 달리는 거고. 그래서 이제 쉽게 얘기하면 하나는 중매 결혼, 하나는 연애 결혼이에요. 근데 이게 꼭 여자 시집가고 이제 그런 것만 아니고 이 귀매의 요 원리로 뭔가를 급히 하려고 하면 좋지 않다. 왕하고 정은 다르다고 했잖아요. 갈왕자는 딱 계획을 세워가지고 정해진 코스에 어느 정도 얼추 맞춰서 가는 게 갈왕자고, 이유유왕. 이유유정이라는 글자는 하나도 없어요, 주역에. 그만큼 정은 뭐냐면 급진, 그냥 생략, 생략, 생략하고 그냥 확 엑셀 밟고 가는 게 정이에요. 혼인할 때도 풍산점은 융례를 점진적으로 진행을 이제 시켜서 그렇게 가는 거고, 그래서 이제 점도 쳐보고 사주도 왔다 갔다 하고 이제 이렇게 가는 거고, 귀매는 이제 그 납채 생략, 문명 생략, 납계 <laughs> 생략 다 생략 짝짝 하고 그냥 우리 둘만 좋으면 되지 뭔 상관이냐 라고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혼인의 문제뿐이 아니고, 그게 예를 들어 뭐 직장이든 아니면 무언가 자기의 어떤 뭐 파트너든 뭐를 이렇게 결합을 할 때 이야기예요. 그래서 요 원리로 하면 별로 좋은 게 없다. 이렇게 해서 급진하면 흉하니 별로 이로울 게 없다. 단활, 귀매는 이제 공자는 그렇게만 볼 게 아니다. 천지의 큰 뜻이 여기에 담겨 있다. 귀매는 천지지 대의하이니, 귀매괘가 이 괘에서 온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격절돼 있는 속에서는 사람이 이렇게 조심스러워가지고 오히려 점이 됐는데 오히려 그게 잘 됐고, 이거는 지천태 너무 잘 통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후다닥 했는데 나중에 가보니까 귀매였어. 그런 기륭을 떠나서 귀매 자체는 천지의 큰 그 사귀는 이치가 여기에 들어있다. 만약에 천지가 사귀지 않는다고 해보면, 천지가 사귀지 않으면 어떻게 할 거냐. 만물이 그 사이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그 소천지에 해당하는 남녀가 사귀기 때문에 거기에서 삼남 삼녀가 나오고, 삼남 중에 가장 처음에 F1이 장남이고 삼녀 중에 가장 소녀가 이 태괘니까, 그러면 삼남 삼녀가 다 나온 거예요. 이게 저 위에 괘는 장남괘, 맨 아래께는 소녀괘. 이게 어떻게 나왔느냐? 천지가 사귀지 않으면은 뢰풍수화산택이 못 나오듯이 남녀가 사귀어서 교제를 하지 않으면, 사귀지 않으면 어디서 장남이라는 처음이 나오고 막내딸이라는 마지막이 나오겠느냐? 그래서 인지종시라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삼남 삼녀의 서열 문제로 보면, 형 아우로 보면 장남이 맨 처음이에요. 자식으로 보면. 그리고 막내딸 소녀가 맨 마지막이에요. 요게 인지종시. 또 하나, 서로가 각자 총각 처녀로 살다가 귀매로 돼서 서로가 같이 살게 되는 순간 처녀 총각 쫑, 같이 사는 부부 생활 시, 새로운 어떤 인생에 있어서 종시의 그 전환점이 요 남녀가 사귀고 서로 시집을 가고 장가를 가는 여기에서 생기지 않느냐. 그래서 자연의 이치로 볼 때도 천지가 어쨌든 사귀어야 거기에서 만물이 흥성돼 나오는 거고, 남녀도 서로 사귀어서 부부가 돼야 거기에서 인류가 이제 이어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 해서 인지종시하라. 열이동하야. 이게 아까처럼 지손이 아니에요. 이제 무조건 이 기쁜 거죠. 기뻐하면서 이제 저희 따라가는 거예요. 소녀가 장남을 따라가는 거예요. 성숙한 남자를 어린 소녀가 좋아가지고 막 따라다니는 거예요. 소귀매하니. 그래서 시집가는 것이 요 여인이니. 정흉, 왜 가면 흉하다고 근거가 뭐냐? 위부당. 정흉은 위부당. 가면 흉하다는 건 위부당. 뇌택귀매는 초효하고 상효를 빼면 다 양이음짜리, 음이양짜리, 양이음짜리, 음이양짜리 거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마땅하게 가 있는 자리가 없고, 무유리, 이로울 게 없는 건 뭐냐? 유승강, 유가 강을 탔다. 음이 아래에서 양을 받드는 걸 받들승 승이라고 하고, 음이 양을 타고 있는 걸 탈승자 승이라고 그래요. 타는 관계냐 있는 관계냐. 그래서 유가 강을 탔다는 건 뭐냐면, 내가 집을 짓는데 이 터가 엄청 세요, 강해. 근데 살고 있는 이 사람은 굉장히 허약해요. 요게 유승강이에요. 자리는 굉장히 고위직이에요. 근데 그 자리에 누가 앉아있나 누가 타고 있나 봤더니 무능력한 사람이 그 자리에 앉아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유승강이라고요. 그러면 이게 이로울 게 뭐가 있냐? 상활 택상률의 기매니, 모두의 지금 우레가 있어요. 그 상인데 군자가 영종집회 하나니라. 이게 이제 해질 패자예요. 말 그대로 헤어지는 거예요. 근데 귀매는 기한을 마치고 찢어질 확률보다는 기한을 못 마치고 찢어질 확률이 높죠. 하지만 마침을 길이 길이 하는 방법이 뭐냐? 언젠가는 해지겠구나 라는 거에 대한 인식을 늘 해야 그나마 그 길이 길이 해서 마칠 수 있다 하는 거고, 초구는 여기서는 이제 그게 예전이니까 이게 거의 무슨 만수르급이에요. 무슨 여기 보면 첩도 있고 뭐 무슨 외동서도 있고 뭐 이런 건데, 요즘은 전혀 언감생심 그런. 그래서 이걸 뭘로 풀면 되냐면 이제 직장에 취직한 이야기로 이제 해드릴게요. 이게 이제 직장에 취직을 하다 보면 딱 보면 서로가 알아요. 아, 저 사람 능력 있다. 저 사람, 아유, 저 능력도 없는데 왜 이렇게 자리는 저렇게 높지? 저 사람 능력이 많은데 왜 이렇게 저렇게 진급을 못하고 있을까? 이런 다양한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귀매괘는 여인이 시집가는 걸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음양효에 관계없이 다 여자예요. 저건 싸그리 여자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양은 밝고 현명한 거예요. 음은 조금 이렇게 능력이 딸리고 덕이 부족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양으로 딱 어느 정도 가정을 꾸릴 또는 살림을 할, 뭐 집안을 이끌어 나갈 그 아주 현덕한 그런 덕을 갖추고 있는 그 여인이에요. 그런데 맨 꼬붕으로 시집 갔네. 그러니까 귀매이제, 예. 외동서. 옛날에 무슨 뭐 요임금이 순임금 시험하려고 뭐 자기 딸을 거기 쌍으로 보내가지고 뭐 했다는데, 그럼 그 언니가 있고 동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 동생. 예. 그러니까 가장 막내로 첩으로 시집을 갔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직장에 딱 취직해왔더니 자기가 수습이에요. 자기가 맨 막내에서 지금 허드렛 일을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초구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나는 실천할 수 있는 이러한 힘이 누구보다도 있는데 내가 왜 이렇게 뒤처져 있지? 라고 내가 한번 실력 발휘를 해볼까? 하는 순간 그 위에 있는 언니한테 찍혀가지고 <laughs> 사망 선고 당하니까 그냥 파능리, 절름발이가 걷듯이 해라 이거예요. 맨 아래는 사람이 밟고 다니는 자리 아니에요. 근데 맨 아래 밟고 다니는 자리에 이 초구가 강한 힘으로 능력이 있어. 있지만 불편한 걸음으로 걷듯이 해라. 즉 자기의 어떤 이행력을 10분 발휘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럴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나가야 좋다. 귀매이제나 이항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뭐 더부살이든 첩살이든 맨 마지막에 꼬붕이든 이렇게 해서 왔지만 그것을 잊으면 안 되고, 이것을 파능리길은 그렇게 절름발이가 걷듯이 그렇게 해서 길하다는 건 상승, 이을승자. 다 이게 차례가 있다는 거죠. 못났든 잘났든. 그래서 자기가 맨 마지막이니까 그걸 딱 이어서 자기한테 내려오는 그것을 잘 이어가지고 일 처리를 해라. 그래서 이제 먼저 나서가지고 자기가 무언가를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이야기고. 구인은 묘능시 애꾸는 묘자. 애꾸눈이 능히 본다는 건 이건 판단력이에요. 초구한테는 실천력이 뛰어난데 자제해라. 구인은 판단력이 명석해. 이게 이제 딱 이게 밝아요. 이렇게 이제 눈이 있는데 다 보여. 직장에 딱 들어가 보니까 다 알겠어. 저 사람 능력 없는 사람이 자리만 놓고 저 사람은 참 능력도 많고 한데 참 저 자리 있고 뭐 다 보여. 그래도 묘능시 애꾸눈이 한눈 감고 그렇게 보듯이 이 유인지정 그극한 산중에 있는 그러한 사람의 발음이 이롭다. 보인다고 보인 대로 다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초구는 이행할 수 있는 일이라고 다 이행하지 말라는 거고, 왜냐하면 지금 이 귀매 자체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위부당이에요. 정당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정당한 자리에 꽂아 있는 그 상이 아니에요. 이 전체적인 의미 자체가. 그 속에서 자기가 그거를 어떻게 해보겠다고 지금 그런 때는 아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자기가 이 자기 숨을 죽이는 거예요. 이게 초구는 내가 할 수 있는 실천력을 그냥 이렇게 어느 정도 누그러뜨리고, 구인은 자기가 눈에 훤히 보이는 그런 분석력, 판단력을 누그러뜨리고, 그렇게 해서 해나가야 한다. 그러니까 이 유인지정은 미변상야라. 그렇게 해야 그나마 요 자세를 이렇게 잃어버리면 안 된다. 굉장히 힘든 세월을 보내는 거예요. 초구하고 구인은. 근데 육삼은 딱 보니까 음이에요, 음. 아까 유승강. 유약한데 강들을 타고 있어. 자리는 높고 재질은 약하고 능력은 없는데 아래에서는 제일 높은 자리를 맡고 있어요. 동서들, 외동서들로 따지면은 처음, 두 번째, 세 번째 있는데 두 번째, 세 번째는 현숙하고 한데 첫 번째는 아주 악질여사요. 그래서 귀매 이 순이 참 저게 이제 못난 계집 숫자인데 딱 보니까 어떤 이 재질이 그렇게 타고난 그런 재질이 아닌 것 같다.
그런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요 자리에, 높은 자리에 지금 가 있다. 그러면 저 자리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아닐걸, 그런 얘기예요. 반귀이젠이라 도리어 이제 아까 그 외동서 그 뒤처지는 그런 그 처지로서 다시 재편이 될 것이다. 상활 귀매이수는 미당. 자기가 이걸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요 자리를. 그래서 초구와 구인은 너끈히 감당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누그러뜨리는 거고, 63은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센 자리에 6, 2, 3이라는 강한 자리에 지금 앉아있기 때문에 저것은 오래도록 유지하기는 힘들 것이다. 구사는 사요는 정치하는 자리로 보면은 국가 일을 담당하는 거고, 시간의 일로 보면은 선천에서 후천으로 막 진입을 한 거예요. 시집 가는데 선천 후천이 어디냐? 딱 여기 있죠. 시대마다 다르지만 그 나이의 데드라인이 있어요. 요 자리는 그거를 살짝 이제 넘어섰어요. 공통적으로 그 사회가 보통 생각하는 일반적인 연령대가 있는데, 아, 요 정도 되면 시집장가 가야지 라는 연령대가 여긴데, 이 사요는 그 자리를 싹 넘어섰어요. 그래서 건기라고 한 거예요. 어길 건자, 길, 그 시집을 갈 만한, 갔어야 됐을 그 시기를 어겼다, 지나갔다, 이런 얘기예요. 김해 건기니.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양으로 이건 다 아주 현명한 거예요. 밝은 거예요. 밝은 여인인데 왜 이 시집가는 시기를 놓쳤을까? 그러니까 뭐랬냐면 주공은 지기유신이라, 더딜 지자. 저게 발걸음이 더딘 거예요. 발걸음이 더디게 그렇게 시집을 가는 게 다 때가 있다. 다 자기 팔자가 있다, 이런 이야기죠. 상활 건기지지는 그 시집가는 시기를 지난 그 뜻이 구사의 뜻을 읽어보니까 뭔가 봤더니 유대의 행야라. 눈이 높아서 골로고 있네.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려가지고 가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구사는 못 간 게 아니고 저게 다 때가 있다, 이런 거죠. 구사도 저러고 싶어서 저러겠냐. 다 지기유신이라. 다 이것도 그런 때가 있다. 유고는 제을이란 임금이 그 공주를 시집을 보냈다. 지천태괴에서 제을이라는 임금이 여기에 나온 거예요. 여기 제을기매가 유고에 있었죠.
이 지천태괘는 이렇게 혹괘 자체가 우레 이 뢰택 귀매가 숨어 있어요. 예전에는 지들끼리 부와 권력을 세습을 하느냐고 그냥 왕족끼리 귀족끼리 이렇게 혼인을 하다가 은나라 때 제을이란 임금 때부터 지천태의 상을 딱 보니까 이게 소통의 괘인데 딱 보니까 하늘이 하늘에만 묶여있고 땅이 땅에만 묶여있으면 이게 비색한 정치다. 하늘에 있는 기운이 땅으로 내려가고 땅에 있는 기운이 하늘로 올라오게 하자. 그걸 결혼의 예법으로 한번 실현해보자 라고 이때부터 여우에 있는 공주를 아래에 있는 신하한테 시집을 보냈다. 요게 제을 귀매인데 지금 요게 이제 귀매괘니까 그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을 귀매다. 유고가 지금 귀매의 때를 당해가지고 공주를 시집을 보내는데, 근데 그 이제 시집 가려면 여러 가지 뭐 예물도 갖추고 뭐 하죠. 근데 이때는 어떻게 갔나 봤더니 여기에 저걸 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저기에는 뭐 차키도 안 보이고 아파트도 안 보여요. 옷소매만 보여요. 옷소매. <laughs> 근데 옷소매가 이게 기군지매. 군이라는 건 저 임금이 아니에요. 소군이에요. 소군. 그 공주. 그 소군의 옷소매가, 시집가는 그 소군의 옷소매가 불여 뭐뭐만 갖지 못하다. 기재. 이 첩들이 입고 있는 그 옷소매의 랑 좋은 것만 갖지 못하다. 그냥 허접스럽다 이 얘기예요. 시집을 가는데 일국의 공주가 시집을 가는데 의리 번쩍하게 하고 가겠지라고 딱 보니까 뭐야, 그냥 평범한 옷을 걸치고 그렇게 가더라 이거죠. 월 기망이니 달이 거의 보름이니 길하니라. 달이 거의 기망이라는 건 이제 열나흘 달이라고 해가지고 꽉 찬 달이 아니고 약간 비우는 거예요. 사람도 약간 2% 부족해야 보기가 부담스럽지 않죠. 달이 그래서 부담스럽지가 않은 거죠. 밝긴 밝은데 그냥 쳐다볼만 해요. 해는 눈이 부셔가지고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월기망이라는 거는 약간 약간 부족한 듯이 겸손한 거예요. 그래서 유고가 지금 시집을 보내는 판에 부인한테 시집을 딱 보내는데 그렇게 보낸다. 그래서 이렇게 요것도 이제 이렇게 짝이 되네요. 짝이 딱 요것만 되니까 유고와 구이만 딱 짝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제을이라는 임금이 이제 혼인 제도를 바꿔가지고 그렇게 시집을 보내다 보니까 수수하게 옷매무시가 수수하게 그렇게 해서 보낸다는 것은 기위 재중야야, 그 자리가 가운데 있어서 이 기획야, 이게 진짜 귀하게 시집 보내는 거다. 뭐 의식을 옷을 뭐 삐까번쩍해서 하는 게 귀한 게 아니고 이게 얼마나 귀중한 생각이냐. 상륙은 이제 여자가 승광무실, 광주리를 이었는데 실, 열매가 없고 광주리에, 선비가 규양, 양을 찔렀는데 무혈, 피가 없다. 무율이 아니라 이룰 바가 없다. 결국 이제 요게 음양응이 안 되는 거예요. 음양응이 안 되는데 광주리에 열매가 없다. 과실이 없다. 이 폐백을 많이 하잖아요. 폐백의 광주리에 보면은 열매가 이제 밤대추인데, 밤이라는 게 이게 이제 싹이 나면 뿌리가 썩지 않는다. 그래서 뿌리를 상징하는 조상. 대추라는 건 꽃이 피면 반드시 열매를 주렁주렁 맺는다. 자손. 그래서 예전에 이 관념 속에는 시집 가서 조상 잘 모시고 제사 잘 지내고 주렁주렁 아들 낳아가지고 애들 잘 키워라, 이런 의미로 폐백에 밤대추를 던졌다 이거예요. 이 여인이 이제 시집을 가는데 광주리에 그 폐백을 하는데 광주리 딱 보니까 밤도 없고 대추도 없다. 이야기는 뭐냐? 그 일을 잘 못한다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그런 상징이고, 그러면 남자는 어떠냐? 남자를 딱 보니까 선비가 양을 찌르면 피가 나야죠. 제사를 희생양, 제사를 지내려면은 큰 제사는 소, 그 다음 중간급은 양, 가장 작은 제사는 돼지를 잡아요. 그러면 희생양으로 양을 콱 찌르면 피가 나야 흠향을 하고 내려올 거 아니에요. 제사를 모실 거 아니에요? 안 돼. 또 양이 뭐냐? 태위 양이요, 소녀가 처녀예요. 저 진꾀 남자가 선비고, 선비가 소녀를 찔렀어. 그러면 경도가 터져가지고 피가 나야지 거기서 임신이 되고 아이가 나올 거 아니에요. 아이도 안 나와. 다 무슨 이야기냐면 연역해보면 위에서 조상이 흠향을 안 해서 제사도 파이고 남자가 여인을 찌르면 피가 터져가지고 거기서 수태가 돼서 아이가 나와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된다. 그거를 양방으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상륙무실은 상륙이 열매가 없다는 건 승허광야라, 빈 강주리만 있는 것이다. 이게 이제 1997년이죠. 정축년. 가불병정 사, 자축이, 사진뇌, 이태택, 뇌택김의 도함의 육, 상륙. 그래서 요 효를 IMF 효라고 그래요. 깡통 차는 거, 빈광주리. 응? 이제 그때 한참 그랬었죠. 97년 이제 IMF 이제 터지고 뭐 하는데, 그 전에 96년, 5년 요때 이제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은, 아무래도 이상하다. 이 조짐. 왜요? 그러니까 이게 길 가는데 젊은이들이 무릎을 다 내놓고 다녀. 바지를 찢고 멀쩡한 걸. <laughs> 그게 왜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 옷감이 없어서 그지들이나 그렇게 하고 다니는 건데 아무래도 이게 좋지 않아 이거. 그래도 이 국제적인 손벌레 <laughs> 차고 놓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물상 조짐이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흐르는 기류가 짜고 치는 건 아니래도요, 몸짓에서 다 이게 이 드러난 중용에 보면 그게 나와요. 24장에 현호 시기하며 동호 사체라. 모든 기륭의 조짐은 시초점을 치면 시초에 드러나고 거북점을 치면 거북점에 드러나고 사람이 행동 거지의 사체에 다 드러난다. 모든 기륭의 그런 조짐이라는 거 이런 것들은 사람이 진실된 마음으로 정성을 들여서 잘 관찰을 하면 그 안 보이던 조짐도 다 보인다. 그래서 이 귀매괘는 사실은 이제 효로 보면은 별로 좋은 건 없지만 공자는 단전에서 그러셨네요. 귀매가 아니면 천지가 사귀지를 못하고 남녀가 사귀지를 못하고 인류가 거기에서 종결을 짓는다. 그런 뜻으로 보면 큰 뜻이고 좋지만 효로 보면 별로 좋은 효가 없는 그런 괘죠. 귀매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귀매는 정하면 흉하니 무요리하니라. 단활 귀매는 천지지 대의하니 천지불교의 만물이 불흥하나니 귀매는 인지종시하라. 열이 동하야 속이매하니 정흉은 위부당하요 무유리는 요승강얄세라. 상활택상유래 귀매니 군자이하야 영종하야 집회하나니라. 조구는 귀매이제니 반응이라 정이면 길하리라. 상활 귀매이제나 이항야요 반응리길은 상승얄세라. 구인은 묘능신이 이유인지정하니라. 상활 이유인지정은 미변상야라. 육삼은 귀매이순이 반귀제니라. 상활 귀매이수는 미당얄세라. 구사는 귀매건기니 지기우신이니라. 상활 건기지지는 유대이행야라. 유고는 제을귀매니 기군지매 불여기제지매랑하니 월기망이면 길하리라. 상활 제을귀매 불여기제지매랑야는 기위제중하야 이귀행야라. 상육은 여승광무실이라. 사규향무혈이니 무유리하니라. 상활 상육무실은 승허광예라.